안녕하세요. 이글스팩토리의 최비가나입니다. 나의 예전 사업과 현재의 나의 네트워크 사업은 어떻게 달라졌을까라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삼십 대 초반에 일을 시작을 했고 현재는 다시 한번 또 시작을 했고 어떻게 달라졌을까? 어, 그전에는 제가 이거를 복제 사업이라고 생각을 했고 똑같이 복제를 해서 이 사업을 했었어요. 그리고 내가 아는 지인을 통해서, 지인의 소개를 통해서 이 일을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한내업을 만남으로 인해서 시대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를 알게 되고 배우게 되죠. 그러면서 시스템이 너무나 중요하다, 나의 플랫폼이 있어야 된다, 나의 시스템이 있어야 된다라는 걸 배우기 시작하고 한 일 년 정도 지났을까요? 그리고는 김미경 씨가 리부트 강의를 많이 해주시고 온라인에 플랫폼을 만들어라 라고 이야기해 주실 즈음 저는 새로운 네트워크 사업에서 한 육 개월 정도 저의 온라인 플랫폼을 만들고 있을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코로나가 터지고 대면으로 하기 힘들어졌을 즈음에 저는 플랫폼이 만들어져 있어서 어찌 보면은 너무나 다행이었고 감사한 순간순간들이 있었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네트워크 사업은 어떠한 걸까요? 아직도 그저 복제만 하면 된다? 시스템에서 가르쳐주는 대로 따라만 가면 된다. 여러분, 네트워크 사업, 네트워크뿐만 아니라 뒤에 사업이 붙었어요. 그쵸? 저는 수업을 들으면서 배울 때 네트워크 사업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스타트업이라고 생각을 해도 된다. 혹은 온라인 마케팅 사업이라고 해도 된다. 자신이 이름을 붙여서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는 사업일 때 그 사업의 수단이 저는 독일 피엠이었던 거죠. 너무나 괜찮은 제품이었고 이 제품을 가지고 나는 나의 스타트업을 시작한다. 나만의 사업을 시작한다 라고 마음을 먹고 온라인에서 저희 플랫폼을 만들기 시작하니까 그 전과는 정말 다른 네트워크 사업을 하고 있더라는 거죠. 제 아시는 분 중에 법명이 만다라이신 분이 계세요. 만다라. 도대체 이거는 무슨 뜻일까 궁금해하다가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만다라라는 뜻은 티베트의 하나의 한 예술 작품이던데요. 스님들이 모여서 정말 예쁘고 고운 모래를 가지고 색색깔이 그걸 가지고 복잡하고 아름다운 도형과 선으로 곡선으로 만드는 작품이더라는 거죠.
이게 우주의 복잡함을 표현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인데요. 이 작품을 만들고 난 다음에는 이거를 빗자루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이러한 것들로 다 쓸어서 모아서 물에다가 흘려보낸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또 뭘까요? 인생은 무상하다. 인생 무상하다라는 것을 저는 예전에는 아, 참 덧없다. 다 이 모든 게 덧없구나 라고 생각을 했던 적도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제가 생각하게 된 것은 아, 인생의 그 색색깔이 모래들은 어찌 보면 나의 즐거움, 기쁨, 두려움, 슬픔, 나의 역경, 괴로움, 이 모든 것들이 색색깔이 나의 인생의 아름다운 예술 작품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닐까. 어, 이거 어차피 나의 세상이 이 물질 세계가 끝난다면 다 무상이지 않느냐, <laughs> 다 흘러보내지지 않느냐, 물로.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요. 내가 이 세상에 와서 정말 아름다운 예술 작품을 만들고 떠난다라면 저는 정말 그렇게 음, 좋은 작품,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고 이 세상을 경험하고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지금 현재 저와 같이 삼, 사십 대 이제 막 아이를 키우시고 내가 도대체 뭘까, 나의 인생은 뭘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나의 커리어는 여기서 이제 끝인가? 나는 온라인에서 도대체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는데 나의 컨텐츠는 무엇이기에 내가 도대체 플랫폼을 만들 수는 있을까? 라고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나는 스타트업을 한번 해보고는 싶은데 도대체 무엇을 가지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저와 같이 삼, 사십 대이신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저의 영상을 보신다라면 저 또한 배워서 해 나가고 있는 과정이고 결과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아, 우리가 팀으로서 배우고 한다라면 분명히 함께 할 수 있겠구나 라는 확신이 들더라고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시고 아, 나도 한번 배워보고 싶다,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언제든 연락주세요. 한국네트워크협회 한내협과 저희 이글스팀에서 여러분들이 함께 배울 수 있고 함께 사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고 아름다운 여러분의 작품을 하나씩 하나씩 색색깔이 정말 화려하고 이쁜 만다라 작품을 만들어가는 하루가 되시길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